아, 잘 잤다. 왜 이리 늦게 깨는 거야?
빨리 써먹죠?
왜, 왜 이리 음식을 많이 주는 거죠?
무전기 없나? 어, 뭐야. 못 돌아가요. 레이, 엘리베이터 무너졌어요.
음료, 음료수 먹인데?
여기 없는데요?
음식을, 음식을 굉장히 많이 주는데요?
그러니까 뭐 맞나 본데 여기?
<laughs> 맛있다. <laughs>
거의 그거 자살 음료 없어?
자살 음료 없는데? 빨간색이라서 티 날 거 아니야, 자살 음료는. 네, 저 나가고 싶거든요?
비켜 비켜.
뭐 여기 살죠 그냥? 식량도 많은데?
삼. 뒤에서 세 번째, 뒤에서 네 번째, 앞에서 다섯 번째, 앞에서 두 번째.
그냥 삼칠오이 하면 안 돼요?
라고 외우면 외워지냐? 그니까 삼칠오이 하면 안 되냐?
삼칠오이, 삼칠오이, 삼칠오이.
<laughs>
여기 내려가 볼 사람.
너 내려가시긴 해?
어떻게 내려가?
뭘, 떨어질 것 같은데?
뭘 모르시나 본데 내려가기 전에 못 나가신다고.
어, 나 내리잖아. 비켜줄래?
그냥,
가봐.
<laughs> 내려가시면 아저씨 못
가봐.
예, 그냥 넌, 그냥
나가는데요?
가봐.
당신이, 당신이 내려가면 돼요. 예.
얘들아, 내가 한번 갔다, 갔다 올게.
네.
밀어 밀어 밀어! <laughs>
우후. 됐다. 이제 마차는 죽은 것 같고,
그 사람 벌써 탈출했어.
근데 문이 안 열려.
우리는,
어? 떨어지는 게 맞니 혹시 진짜? 떨어지는 게 맞나 본데?
어, 그냥 음식, 음식 다 챙긴다.
아, 이, 이거다, 이거다. 여기 이거. 타자기 같은 거.
<laughs> 그 빨리 말했어야지.
어, 아쉽게 됐다 마참아.
<laughs> 잘 가라.
어쩔 수 없지. 거기선 행복하렴.
어, 왔어?
한 분이
아, 바로
아, 뭐야,
어, 어 왔어.
왔어, 왔어.
살아났네.
사람이, 사람이 점점 늘어나. 출구가 너무 많은데요? 어디가 출구죠?
반갑고.
그게 출구 아니에요?
어, 뭐야, 이거. 파란색 불빛을 따라가래.
버튼을 누른 다음에 문 열어주는 거네. 두 명, 두 명이 밟아. 됐다. 가!
응?
두 명은 가도 되지 않을까? 몇, 몇 명이 있어야 돼?
세 명이 밟아요.
어딜 가?
저기 반대편 가봐.
올라가래. 아.
얘들아,
빨리 해, 빨리 해.
얘,
<laughs> 빨리
어이,
문 열고
얘들아,
접수번호.
해답을 찾아와.
문 열고 있었어야지.
어, 어이, 오백사십칠 번.
얘도, 얘들아.
빨리 문 해달을 풀도록. 버튼을 풀도록.
거기 뭐 침대에 가서 누워 있을까요? 여기 호텔 방인 것 같은데.
아니, 뭐, 저놈이 하겠지. 뭐, 어디, 몇 번 방 쓸까, 저희?
몇 번이 안 써져 있는데? 백이십일 번. 어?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문, 문 열어줘야 되지 않을까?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우리가 야, 문 열어줘야 될 거 아니야, 바보들아.
어, 씨발, 뭐야?
열어주려 했는데.
으. <laughs>
어, 누구세요? 뭐, 여기야?
나 왜 문 뚫었어. 전기톱 있어. 맵이, 맵이, 이거 방, 방원 이상해.
아씨.
어, 뭐야. 꼈어요.
오, 뒤에, 뒤에, 뒤에!
와! 와!
<laughs>
대박에 천장에 피 개많이 치네 진짜.
자, 안녕하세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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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톱 전기톱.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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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유, 뭐해 뭐해 뭐해. 뒤 뒤 뒤 뒤 뒤 뒤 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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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려가 내려가 문 뚫어 문 뚫어 문 뚫어 전기톱 문 뚫어.
어?
전기톱 문 뚫어 전기톱 문 뚫어.
빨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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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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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라 어라 어라
이거 왼쪽으로 하면 안 된다. 아, 여기서 여기서 왼쪽으로 하면 안 돼. 여기서 왼쪽 가면 안 돼. 오른쪽 가.
어?
어라.
어라? 어라? 오! <laughs> 뭐야 이 사람?
어?
<laughs> 뭐야? 어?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왜 울어요?
아니 당연히 당연히 연출이라 생각했는데 당연히
아유,
뭐였지 방금?
연출이라 생각했는데 연출이 아니라고 저게?
연출 좋다 생각했는데 이게 무슨.
뭐해?
그러니까 연출이 아니었어 이게?
나도 연출 좋다 생각했는데.
꼬꼬꼬꼬꼬.
그래 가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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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돌아보지 마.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여기로 여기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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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야. 오른쪽 아래가 있었구나.
너무
원래 못
부엌에서 오른쪽 아래로 떨어져.
빡세잖아.
가는 거였구나 저기.
오른쪽 아래로.
저기 원래 못 가는 데였구나.
아니 노클립이 진짜 해버리시면 어떡해요.
저기도 가 가 가.
어? 낚였어. 우린 글른 거 같다 맞춰봐, 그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제작자 해놨을 거야.
저 화살표로 떨어져 화살표로.
어?
어느 쪽이야 어느 쪽이야?
거기 아닌데?
어느 쪽이야 어느 쪽이야.
어?
어 스마일리다.
뭐야? 이 앞 괴물 있음. 으악. <laughs> 아니, 뭐 어쩌라는 거야?
안 김어링 김어링.
아, 맵이 너무 어려워.
파란색 빛으로 가. 일단 일단 파란색 빛으로 가는 거 아니야? 맨 처음에 맞았던 게 파란색 불빛 따라가는 거였잖아.
열어.
그랬나?
고.
잘 기억이 안 나. 어?
파란색 불빛을 따라가.
와!
왼쪽 왼쪽.
어, 그쪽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한 놈 갔다. 어, 거, 거긴가?
<laughs>
아, 거의 다 왔는데.
아, 개빡센데?
반갑고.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laughs> 아직도 모르겠어. 그 위로 위로 들어갔는데 어디로 가야 돼?
나도 일단 찍어.
위로 들어갔는데.
네 명이 다 생존하고 갈림길 나오면 둘둘씩 나눠요.
성공해서 성공해서 만드는 거야?
맞아, 한 명만 탈출하면 돼, 이 게임.
이거 한 명만 죽어도 안 되는 모드는 어떻게 깨는 거야?
그런 모드가 있어?
그건 그냥 피코파크잖아.
어, 이, 이게 아닌데?
어느 쪽 길이야?
왼쪽이야, 왼쪽.
그거 점프 안 돼. 아! 뭐야.
앞 사람만 따라갔는데 죽었어.
기, 기부링.
앞 사람 괜히 따라갔어.
<laughs>
문은 누가 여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말이야.
이것도 장난치면 안 되는 건데.
어, 이쪽이 아닌데? 앞사람만 따라가다 죽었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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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laughs>
경고건데 나 죽으면 너 저주할 거야. 나 죽으면 너 저주할 거야. 나 죽으면 반드시 너 저주할 거야.
네. 안 돼. 이상한 영혼의 목소리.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익숙한 천장이다.
아니 어 뭐야, 탈출했네?
배, 배, 배포 존나 웃기네.
어, 형이야.
<laughs>
어, 형이야.
어떻게 탈출했어? 어디야?
어, 형이야.
길이 어디였던 거야?